자, 오늘은 재밌는 얘기를 하나 여쭤보려고요.
네.
제가 강원도 출신이라 홍천에 대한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홍천엔 남자는 죽고 여자는 산다는 말이 있는데.
맞아요. 홍천이 여기가 음기가 굉장히 강한 곳. 이게 이봉에 산부인당도 있지만 부인님 세 분이 계시잖아요.
아. 응.
그렇기도 하지만 여기가 도깨비 도량이기도 해요. 근데 이 도깨비님이 왜 남자만 잡아가는지는 몰라, 나도.
아.
그건 모르겠는데 홍천강은 각시바위라는 데가 있어요.
응.
그야말로 각시바위. 그래서 홍천강에는 남자 죽었다는 말은 많이 들었어도 여자 죽었다는 말은 별로 없었을 거예요.
응.
어린아이부터 큰 어르신, 어른까지 남자들은 많이 죽어가.
어.
왜냐면 홍천강에서 남자는 삼키고 여자는 뱉는데. 그래서 같이 부부가 들어가서 여보, 며칠 전에도 들어가서 몰갱이를 잡다가 남자가 갑자기 사라졌어.
헐. 응.
심장마비라고 판, 판결은 났는데 그러니까 그 다음날 찾았거든?
응.
근데 원인이 없어.
홍천강이 심장마비가 걸릴 만큼 수온이 차지는 않은데.
어. 아니야. 그리고 올갱이를 줍고 있었으면은 그냥 알맞은 온도였잖아.
응.
그게 이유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되게 아이러니하고 내가 예전에 여기 처음 이사 왔을 때 나도 되게 힘들었지.
응.
처음에는. 음기가 강한 곳인데 나는 음이잖아. 근데 나는 어쨌든 여기서 계속 발언을 하니까 받아주더라고. 근데 남자는 뱉어내는 게 확실히 맞나 봐.
어.
근데다가 우리가 맨날 그냥 우스갯소리로 신도들이 오면 다 여자들만 모여 이상하게. 그래서 야 여긴 여인천하다 이렇게 그냥 농담으로 하는데 진짜 음기가 강해서 여자들이 강해.
응.
응.
우리 여기 놀러 올 때도 여자분들만 봤지 남자분들을 본 적이 없.
응, 그치. 그치.
응.
응. 근데다가 여기가 산신제를 계속 드렸었잖아.
응, 응.
근데 이제 그 원래 당주였던 그 보살님도 산, 오 년 전인가?
응. 응.
지내고 내려오다가 크게 다쳤대.
왜요?
모르겠어. 무슨 잘못이니 그건 나 그것까지는 모르겠는데 다쳐서 지금까지 오 년 동안 그걸 못 지내고 있대. 그러면서 계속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거야. 어제도 여기 구급차 왔다 가더라고.
아.
계속 사건 사고가 일어나. 그런데 이제 모르겠어. 여기 지난번에 건강원에서 음, 그 과일 때문에 그 즙을 내리다가 그분이 여기를 오셨는데 그분이 여기 한 오십 년을 넘게 사셨대.
응.
어, 겁나. <laughs> 누가 오셨나 봐.
쟤 왜 무섭, 왜 무섭게 그래, 쟤.
어, 어, 오셨, 오셨는데 여기에 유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는 거야.
어, 뭐래요?
그러니까 이, 이게 도깨비산이래 여기가.
응,
그래서 진짜 어린아이가 없어졌는데 동네 사람들이 다 찾아다녔을 거 아니야.
응,
그것도 남자아이 놀러로 왔는데 세 살짜리인데 없어져서 걷지도 못하는 아이인데 없어져서 다 마을 사람 찾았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더래.
응, 어, 응, 응, 응,
그 다음날 어떤 아줌마가 산에 한번 올라가 보시 산에 올라갔던 덤불 속에 그 아이가 이렇게 눕혀져 있더래. 그래서 물어봤대. 아이, 아이를 데리고 와서 아가 거기도 어떻게 갔니?
응, 응.
그랬더니 어떤 이만한 할아버지가 자기를 이렇게 안고 가서 거기다 올려놨다는 거야.
할아버지.
실제적으로. 그래서 되게 뭔지 모르게 어떤 기운이 있지 않을까.
응.
홍천강에.
음. 쌤, 그럼 우리 나중에 각시바위 한번 갈까?
어. 가야지. 가서 기운도 느껴보고 내가 될 수 있으면 여기 진짜 용신제례도 드려서 영가들 달래주고 각시골에서 왜 그러는, 각시바위에서 왜 그러는지 그분들이 원한이 뭔지 그걸 풀을 필요는 있을 것 같아.
응, 응, 응,
그래야 홍천강에 빠져 죽는 사람도 없어질 거고 진짜 의문으로 그냥 없어져서 그냥 갑자기 실종사하는 경우가 많거든.
응. 음.
그런 경우가 되게 대부분이에요, 여기가.
아니, 유원지가 또 바로 앞에 있어서 오는 사람이 많은데.
어. 그렇지. 엄청 좋잖아.
응, 응, 맞아.
view도 좋고 이 강이랑 산이랑 같이 어우러져서.
응,
근데 아무튼 여기가 어떤 사연이 있어. 근데 이제 그걸 아직 나는 가서 겪어보지 못했어.
응, 응, 어,
그러니까 우리 한번 가서 왜 그러는지, 여기 어떤 사연이 있는지 그 옛날에 그 사연을 좀 우리가 풀어주면 이 홍천이 엄청나게 발전할 거야.
응, 응, 응?
강원도 고향이라며.
응,
진짜 발전시키고 싶어 나는. 왜냐면 너무 좋거든.
그죠.
들어오면서 봐봐. 팔봉이 얼마나 멋있어. 백 대 명산인데.
응, 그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곳이 왜 이렇게 관광지로 많이 활성화가 못 됐을까. 이게 이제 아마 이런 사연들이 뭐가 있지 않을까.
응.
그거 한번 풀어봐야 될 것 같아.
쌤, 근데 그거 밤에 가야 돼.
음. 밤에 가면 아무래도 기운을 더 많이 느끼겠지.